시즌 4할 5푼 1리 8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2루수 잡고 1루에서 아웃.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박민우 선수입니다.
1번 타자 이루수 박민우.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유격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
2번 타자 좌익수 권희동.
타석의 2번 타자 권희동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타자 쳤고 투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